와, 여기까지 오는 게 길이 진짜 갑자기 이렇게 복잡해지나? 헉, 해골 가는. 어, 뭐야? 어? 너도 요괴? 반유? 어, 너도 요괴 무사네. 어? 이거, 어. 어. 일단 인간 타입이라 그냥 공격이 되게. 어, 뭐야? 어, 뭐야? 아, 근데 공짜 가드 하나 있어서 이거 하나 살았다. 오, 나이스. 오, 일어나. 오, 뭐야? 오, 씨. 오, 뭐야? 겁나 세. 오, 뭐야? 오, 오. 어, 파고들어도 있네. 오, 뭐야? 오! 오! 오, 붙어, 붙어. 더블 칭. 잠깐만. 오, 너무 센데? 오! 왔달까? 나도 간다! 포탄 붙어 몹세. 요게 파고들기! 요게 파고들기! 요게 파고들기! 쿵떡 쿵떡. 예! 원트 클리어. 아, 진짜 보스가 더 쉽고 가는 길이 훨씬 어려워. 진짜 뭐야 이게. 진짜. <laughs> 껄껄껄. 이지. 어? 헐. 녹아버렸어. 어, 뭐지? 태무진인가?
終わったようね。どうしたの？浮かない顔して。
아, 저게 요괴가 나타나면 반응하는 거구나. 어, 얘 옷이 좋아졌네.
霊石が、ここにあるはずの霊石がどこにもない。
음, 영석을 누가 다 가져갔나 보네.